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성시는 시편 이십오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주여, 내 영혼이 당신을 우러러 배우며 나의 하느님 당신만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부끄러운 꼴 당하지 않게 하시고 원수들이 으스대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만을 믿고 바라며 망신을 당하지 않으나 당신을 함부로 배신하는 자 수치를 당하리이다.
주여, 당신의 길을 가리켜 주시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가르쳐 주소서. 당신만이 나를 구해주실 하느님이시오니 당신의 진리 따라 나를 인도하시고 가르치소서. 날마다 당신의 도움만을 기다립니다. 주여, 당신의 자비와 한결같으신 옛사랑을 기억하시고 젊어서 저지른 나의 잘못과 죄를 잊어주소서. 주여, 어지신 분이여, 자비하신 마음으로 나를 생각하소서. 주여, 당신은 바르고 어지시기에 죄인들에게 길을 가르치시고 겸손한 자 옳은 길로 인도하시며 그들에게 당신의 길을 가르치십니다. 당신의 계약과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당신의 모든 길이 사랑이며 진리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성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일 장 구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그 무렵에 예수께서는 갈릴레아 나자렛에서 요단강으로 요한을 찾아와 세례를 받으셨다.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갈라지며 성령이 비둘기 모양으로 당신에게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때 하늘에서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 뒤에 곧 성령이 예수를 광야로 내보내셨다. 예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그곳에 계시면서 사탄에게 유혹을 받으셨다. 그동안 예수께서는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셨는데 천사들이 그분의 시중을 들었다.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아에 오셔서 하느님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때가 다 되어 하느님의 나라가 다가왔다. 회개하고 이 복음을 믿어라 하셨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몬 송가 바치겠습니다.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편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참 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 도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생명의 하느님, 홍수로서 이 세상 죄악을 씻어내셨듯이 세례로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나이다. 구하오니 세례를 통하여 거듭난 우리가 마귀와 세속과 정욕을 이기며 성령의 능력 안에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 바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죄인들의 희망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잠시 대도의 시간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부산교구를 위한 기도문 함께 마치겠습니다. 복음화 쇄신 십 년의 두 번째 해를 맞이하여 질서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소서. 내 뒤에 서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식별하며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창조 질서의 회복, 사회 정의 질서의 회복, 새로운 선교 질서의 회복을 이루게 하소서. 교구 의회에서 식별하여 세운 목표대로 모든 교회들과 공동체들마다 올해의 과업들을 충실하게 시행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 나라의 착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주교 오네시모는 하느님 중심으로 서고 사제들은 날마다 복음을 듣고 복음을 선포하며 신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누리며 전하게 하소서. 성직 지망자 박미가, 허바실리우스, 이스테파노, 이토마와 성직 희망자들이 복음의 기쁨을 깨달은 좋은 일꾼들로 세워지게 하소서. 또한 모든 사회 선교 기관들이 이웃들의 필요에 응답하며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중보기도와 섬김이 불꽃처럼 타오르게 하소서. 이 땅에서 작은 마음과 뜻이 하나 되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중보기도가 교회와 가정마다 불꽃으로 타오르게 하소서. 성공회 중보기도회, 세계 성공회 기도 물결, 세계 어머니 연합회의 정오기도를 통하여 세상의 기도 물결이 넘치게 하소서. 아론기금 후원자, 케냐 아동 일대일 후원자, 선교 후원자들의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의 통로로 쓰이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잠시 침묵 가운데 우리 각자의 마음 안에 있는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우리의 부르짖음이 주님께 사무치게 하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 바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